안녕하세요. 오늘은 거북이가 집안을 일으켜준 가정을 방문했습니다. 땅을 사서 집을 짓고 정원에 거북이를 모시니까 집안이 완전히 일으켜졌습니다. 대문도 나지막하니 되어 있습니다. 아주 고급 부잣집 정원이에요. 모과나무가 한 2m 50에서 카트를 시켰습니다. 한 50년 이상 됐겠습니다. 모과꽃이 많이 피어 있습니다. 밑에는 화단을 꾸리고 야생화를 심었습니다. 그리고 대문 한쪽에는 오엽송이 있고요. 또 한쪽에는 소나무를 심으셨습니다. 그런데 여기 있는 화단 소재가 다 수석입니다. 남한강에서 나온 다 수석이에요. 아주 수석들이 화단을 화려하게 장식하고 있습니다. 여긴 소나무가 있고요. 소나무 밑에 수석이 아주 이끼가 많이 낀 채로 있습니다. 매화꽃도 있고요. 야생화와 정원의 정원수가 한 100여 가지 이상 된다고 합니다. 화단을 다 수석으로 장식을 해서 아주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감탄사를 연발하게 합니다. 이건 소사나무인데 분재로 키웠습니다. 그래서 분재로 키우다가 죽을까봐 이렇게 정원에 심으셨습니다. 아주 멋지게 자랐어요. 직접 여기 주인께서 땅을 사서 집을 짓고 정원 공사를 직접 하셨다고 그러십니다. 여긴 돌단풍이 있습니다. 또 수석입니다. 상당히 큰 수석이에요. 그 밑에는 돌단풍이 감싸고 있습니다. 그 아래도 화단을 수석으로 꾸몄습니다.
공작단풍나무입니다. 공작단풍나무가 분재식으로 키웠습니다. 한 20년 이상 컸겠어요. 키가 한 1m 10 정도, 폭이 한 2m 정도 되겠습니다. 그 밑에는 수석이 있는데 이끼가 많이 끼어 있습니다. 그 옆에도 수석이 있는데 어떤 형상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서 한번 돌아볼까요?
호암 아파트, 교현 아파트, 동현 아파트. 그렇게는 있었어요.
여기는 소나무, 커다란 소나무가 있습니다. 거기에 새집도 있고요. 그 밑에는 작약을 심었습니다. 그런데 수석이 어떤 형상을 나타내고 있는 것 같아요. 여기도 수석을 놨습니다. 키가 한 2m 50, 폭이 한 3m 정도 되는데
힘들고 뭐 꺼내는 거 힘들고 그런
세월을 나타내는 것 같습니다.
좀 안 했는데 살아야지. 왜 공장을 하냐면
밑에는 돌단풍이 있고요. 이끼도 많이 끼어 있습니다. 얼마가 갈런지는 여러분께서 상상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쓰레기 다 우먹군데 이렇게 해놓고서 그래고 살고 그러는 거야. 이게 보이는 거야. 뭐 실장님이 그거 바꿔듭니다.
여기도 수석을 놓고 뒤에 자산홍, 영산홍, 흰철쭉이 활짝 폈습니다.
움직이기도 힘들고 빗자루질 해는 것도 힘들고 그러니까 우리도 어쩔 수 없어. 나이 들어서는 어쩔 수 없어.
저 뒤에는 흰 목단과 빨간 목단이 있습니다. 뒤에는 라일락꽃이 활짝 폈습니다. 상당히 오래된 목단 같아요. 키가 한 1m 50은 되겠습니다.
우리가 형이 셋이에요.
그 옆에도 수석을 놨습니다. 수석이 햇빛을 받으면서도 이끼가 많이 껴 있어요. 이게 남한강 수석입니다. 아주 절묘합니다.
여기는 펑퍼짐한 수석을 놓고 금낭화도 꽃이 활짝 폈습니다. 그 옆에는 금송이 있습니다. 여기는 산 중턱이기 때문에 시가지가 보이고 있군요. 나무가 특수목 같이 키우셨어요. 새 집도 있고
그러니까 그런 부담되는
신철주, 자산홍, 영산홍이 그래서 소나무를 감싸고 있군요.
서울로
여기는 거북이가 있습니다. 거북이가 집안에 복을 불러온 거북이가 아주 피부와 똑같이 목과 똑같은 형태입니다. 키가
이런
한 1m 20, 폭이 한 3m 정도 되겠습니다. 여긴 소나무 분재를 심으셨습니다. 이 옆에는 텃밭을 일궜습니다. 텃밭도 수석으로 띠를 두르고 상추도 심으시고 집 옆에는 장독대가 있습니다. 전체를 한번 볼까요? 이건 산중턱입니다. 오늘은 거북이가 가정에 복을 불러온 행복한 가정을 방문했습니다. 대지는 300여 평, 집은 50여 평 되겠습니다. 화단을 다 수석으로 장식을 했어요. 수석이 수십 차 들어왔겠습니다. 수석으로 화단을 꾸민 행복한 정원, 거북이가 집안을 일으켜준 행복한 정원 방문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